우울할 때 꼭 이렇게 행동하세요. 일. 일단 씻고 옷을 갈아입으세요. 씻고 나면 몸이 개운해지고 옷을 갈아입으면 기분이 새로워집니다. 이. 누군가와 가볍게 대화하세요. 꼭 고민을 털어놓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짧은 안부 인사나 일상적인 대화만으로도 마음이 조금씩 풀릴 수 있습니다. 삼. 생각을 멈추고 작은 행동을 해보세요. 우울할 땐 생각이 많아지기 쉽습니다. 잠시 머릿속 고민을 내려놓고 방을 정리하거나 간단한 요리를 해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전환됩니다. 사. 나 자신을 다그치지 마세요. 지금 힘든 건 게으르거나 부족해서가 아닙니다. 괜찮아. 지금은 잠깐 쉬어가는 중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조급해하지 말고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해보세요. 지금 이 순간도 반드시 지나갑니다.